보통 가면 이쁨 많이 받죠, 그래도 이렇게 대학생 친구들 가면.
네네, 그래도 가면
왜 떨리지? 며느리 삼으셨다고.
그때 얘기를 하면서 마을에 대했던 불편한 거를 셋이서 같이 토론하시고 이야기했었어가지고 뭔가 코로나 이전에 좀 주민분들이 활기, 뭐, 뭐지, 좀 마을회관에 많이 모여 계셨으면 이런 분위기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.
마을 이장님이 직접 차를 태워주신 분이거든요. 그래서 마을 투어도 시켜주시고 야생화도 직접 이제 길가에다가 다 이장님이나 이장님 지인분들이 이제 다 심고 계시다고 하실 정도로 이제 마을에 애정도 많으시고 주택들이 다 지어진 지 얼마 안 된 것들이 많아가지고 마을 경관이 다른 데보다는 제일 네, 예쁘고.
음, 음, 음. 예뻤죠?
쓸데없는 움직임은 좀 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,
그 굳이 굳이 가지 않아도 되는 것 가니까 굳이 더 중요한 부분을 더 확실하게 찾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
음, 음.
그 목천 문화마을 갔을 때 이장님이 그 점심시간 전에 한 삼십 분밖에 시간이 안 되신다고 신신당부를 하셨어요.
네네. 네. 어, 음, 음,
근데 저희가 마을 가니까 마을회관 문도 직접 따주시고 거기서 삼십 분 넘게 마을에 대해서 이야기도 하고 이제 헤어지는 줄 알았는데 이장님이 기분이 좋으셨는지 마을 곳곳을 차를 직접 자신의 차를 끌고 <laughs> 구경시켜줬던 게 네, 기억에 남습니다.
어, 어, 어. 어, 진짜요? 어,
그, 그만큼 좀 마을도 되게 이쁘기도 했었고 네, 저도 그때 얘기했던 게 나중에 좀 나이 들면 여기서 살고 싶다 이럴 정도로 마을이 되게 예뻐서 좋았어가지고.
글쎄요. 아, 그러니까 아무래도 제가 좀 나이가 있다 보니까 좀 젊은 분들보다는 좀 뻔뻔해요.
네네.
예쁘고 예쁘고 어디든지 이렇게 부끄럼 없이 막 불쑥불쑥 들어가가지고 좀 말도 잘하고 막 그러거든요.
네. 음.
근데 그런 점들이 좀, 네, 좀 장점이랄까요?
어, 아, 불상.
나이 든 사람의 장점?
어,
오십 점이었던 것 같아요.
왜요?
크게 주기보다는 그 막상 갔을 때 마을 주민의 좀 저는 사업적인 이런 얘기를 많이 하고 싶었었거든요.
네.
근데 이거를 크게 마을 분들과 대화했던 경험이 손에 꼽을 정도 한 세 차례 적어가지고 마을 주민의 내면의 이야기를 많이 좀 못 끌어낸 것 같아서 좀 그건 좀 아쉬웠던 것 같아서.
음, 음, 아,
칠십오 점.
칠십오 점.
네.
그 이유는요?
일단은 제가 할 수 있는 거를 다 많이 못한 것 같고, 일단 일 학기 때 뭐 제 개인 사정이지만 어쨌든 간에 참여를 센터에 와서 하는 참여도 많이 못한 것 같아서 그런 점수도 있고.
음,
아, 저요?
네.
백 점. 그래도 뭐 열시, 열심히 했으니까 <laughs> 네.
후하게 주세요. 네네네.
꾀 안 부리고 열심히 했으니까 팔십 점 이상은 되지 않을까요?
칠십 점?
그 이유는?
어, 이게 변명이라고 할 수는 있겠지만 좀 어수선한 점이 있었잖아요. 저 스스로도 활- 활동이랑 학교 생활이랑 모든 생활을 하는데 이게 코로나로 인해서 계속 하- 일주일마다 변경이 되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좀 계획적으로 움직이지 못한 점이 많이 아쉬웠고, 어, 마을 분들이랑 적극적으로 얘기하지 않으려고 했던 점이 좀 아쉬웠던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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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러니까 도시와 농촌의 연결고리를 이렇게 묶어주는 사람?
음, 음.
조금이라도 기여하지 않았나.
어,
<laughs>
네, 올해는 약간 좀 특이한 해잖아요.
음,
그 저는 진짜 막 그 심신이 막 지쳐 있을 때, 네, 이 마을을 다니면서 오히려 저한테는 그게 힐링이 됐거든요.
음, 네네. 어,
네, 그 되게 힐링이 된 되게 소중한 그 달?
음,
네, 소중한 기간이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을에 대해서 진짜 무심하게 전혀 관심이 없었는데 이걸 하면서 그 농촌 마을에 대해서 새로운 모습을 발견했던 되게 소중한 추억?
음, 네네. 음, 어,
네.
다들 봉사활동을 채우잖아요. 근데 농촌은 또 일손이 부족하다고 하니까 활동가들이 뭐 매번은 아니고 방문할 때 이장님이랑 일정을 맞춰서 간단한 거라도 할 수 있는 거를 돕고 저희는 봉사활동을 또 받고 그런 거는 좋지 않을까.
음,
마을 지도 같은 마을 지도랑 마을 자원조사표랑 좀 저는 성격이 많이 다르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.
음,
그래서 아예 자원조사팀과 그 마을 지도 같은 게 좀 따로 진행돼도 재밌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조금 하기는 했어요.
음, 음, 음,
아니면 이게 저희가 한 달에 세 팀씩 가는 건데
음,
그 마을 수를 조금 줄여서 한 마을과의 교류가 좀 더 많아져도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었던 것 같아요.
음, 이거를 하면서 사실 글쓰기가 굉장히 어려웠거든요. 근데 쓴다고 열심히 쓴다고 썼는데 제가 지금 보기에도 초반에 게 좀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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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흡하더라고요.
음. 음.
그래서 음, 그리고 그런데다가 이제 뭐 글쓰기 교육도 많이 못 오고 하니까 너무 죄송해가지고 그 다음 거 참여할 수 있는 거는 참여해서 보완한다고 했는데 잘 보여졌을지는 잘 모르겠어서 좀 고민인데 어쨌든 센터에서 많이 이해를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했어요.
음.
제가 너무 말을 안 듣는 것 같고.
어, 그래요. 아니에요. <laughs> 아니에요, 아니에요.
<laughs> 죄송합니다.